히브리서 1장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옛적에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네, 그 아들을 말하죠. 이 아들은 하나님 성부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네, 이 그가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네, 하나님 보좌 우편이죠. 앉으셨느니라. 저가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얼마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천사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성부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그래서 이 시편 말씀에 네가 내 아들 다 예수님을 말하죠. 예수님. 네가 예수 네가 내 아들이라. 네. 성부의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성부인 내가 너를 성자인 예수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이 나는 성부고요. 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 아버지가 되고, 그는 예수 내 아들 예수는 내게 성부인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네, 예수님 외에는 내 아들이라 일컬은 적이 없다는 거죠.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예수님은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예수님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네, 아들과 비교되게 천사들은 바람으로 또는 불꽃으로 삼으셨다는 거죠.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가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네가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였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 성부가 즐거움의 기름을 네게 부어 네 동료들보다 승하게 하셨도다 하였고. 네, 아들에 관하여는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예요. 천사와 비교될 정도로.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셨으나 영원하다는 거죠. 네, 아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아들에 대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냐. 여기서 내가는 성부고요. 내 원수할 때 이 너는 아들 예수님을 뜻하죠. 그리고 내 발등상 할 때 이 너도 바로 예수님의 발등상을 말하고요. 너는 이 너도 바로 아들 예수님, 너는 내 아들 예수인, 너는 내 우편에, 성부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냐. 그런 적이 없다는 거죠. 천사들한테는. 모든 천사들은 아들과 비교되게, 아들과 또 달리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 네, 섬기는 영으로, 네, 이게 복수입니다. 영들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네, 성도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는다는 거죠. 네, 이게 영적인 글이라서 조금만 집중을 안 하면 우리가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2장 계속 봅니다. 2장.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치 아니함이 공변된 보응을 받았거든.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라는 건 율법을 뜻해요. 율법이요. 그래서 율법에 순종치 아니한 자들이 대가를 받았다는 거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이 큰 구원은 아들을 통한 구원이죠. 아들의 피를 흘리신, 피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을 뜻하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 십자가를 통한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가 된 이후에 그 구원을, 그 십자가를 통해서 받은 그 은혜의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가볍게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네, 그 심판을 어찌 피하리요? 네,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이 주는 예수님이죠. 예, 이 땅에 계셨던 예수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여기서 하나님은 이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아버지인 성부죠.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두신 것으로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 지금 4절에 지금 하나님 성부가 나오고요. 중간 이후에 성령이 나옴으로 인해서 성부와 성령을 지금 구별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의 말한 바 장차 오는 세상을 천사들에게는 복종케 하심이 아니라 오직 누가 어디 증거해 가로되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느니라 하셨으니, 만물로 저에게, 바로 예수님에게 복종케 하셨은즉 복종치 않은 것이 하나도 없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저에게 복종한 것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바로 예수님이죠. 곧 죽음의 고난받으심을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 성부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만물이 인하고, 예, 만물이 그를 인하고, 쉽게 말해서 만물이, 모든 존재가 예수님 때문에 존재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네, 만물의 근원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만물의 근원되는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예, 구원의 주는 예수님을 뜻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네, 예수님이죠. 예, 거룩하게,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자는 예수님이죠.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성도들이죠. 다 하나에서 난지라. 예, 이 하나는 성부죠. 성부께로부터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나 예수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나 예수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나 예수가 그를, 성부죠, 성부. 그리고 12절에 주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고요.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이 주는 이 둘 다 이 주는 성부입니다. 성부. 그리고 13절에 내가 나 예수가 그를 내 아바 되시는 아버지 되시는 성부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나 예수와 및 하나님께서 성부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우리 성도들이요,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 예수님도 또한 한 모양으로, 네, 사람의 육체의 모양이죠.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실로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저가 예수님께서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예, 육체를 입은 걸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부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이게 복수입니다. 죄들을 구속하려 하심이라.
자기가 예수님께서 자기가 시험 유혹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이것도 유혹입니다. 유혹받는 자들을, 성도들이죠. 유혹받는 성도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삶 가운데 힘들어서 예배를 등한시하고 모임을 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힘을 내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더욱더 예배 중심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길선이가 속히 회복되어서 예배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 민시아님 경민씨가 속히 영적으로 회복되어서 온전한 예배, 온전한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 민시아님 경민씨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우리 시영씨가 속히 가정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속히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고 참 예배 가운데 나오게 하옵소서. 또 우리 승헌 씨도 속히 주일 예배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명화가 예배 중심으로, 주일 중심으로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 지선이도 정신을 차리고 예배 가운데 함께 할 수 있도록 설교 노트 꾸준히 잘 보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 혜란이도 더욱더 잘하고 있지만 정신을 차려서 죄악을 뿌리치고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우리 호진이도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예배 중심으로 이제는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호명하는 영혼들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각 영혼들의 영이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영이 강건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영광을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